드디어 다다음 주가 설날이죠. 항상 명절에 돌아오면 선물 세트 고민하시는 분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소중한 사람들에게 아무 선물이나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곳 제주시 동문시장 앞에 위치해 있는 신성 제주가입니다. 여기는 백 퍼센트 제주도산 갈치와 옥돔, 고등어와 굴비 등 생선을 개별 포장해서 파는 곳인데, 제가 원래 이런 판매점은 솔직히 다 거기서 거기라서 광고를 받지 않거든요. 근데 여긴 다른 곳들이랑은 분명히 뭔가 달랐어요. 내 생활비 부족했고요. 생선 하나하나 정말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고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와, 이거 선물 받으면 으쓱하겠다 싶더라고요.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양수산부에서 품질 인증을 받고 해썹 인증까지 받았던데 정말 생선 파는 곳에서 해썹 인증 받은 곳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특히 갈치랑 옥돔 사이즈가 상당했는데 와이프 손이랑 비교한 갈치 크기 좀 보세요. 저희 와이프 손이 결코 작은 편이 아닌데 갈치 크기 미쳤습니다. 이 정도면 몽둥이로 쓰셔도 될 정도예요. 여기가 또 좋았던 게 생선과 어울리는 와인들을 같이 파는데 크게 비싼 와인들은 아니라서 같이 곁들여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맨날 명절이면 쓰지도 않아서 당근마켓에 올라가는 샴푸나 올리브유 선물하지 마시고 이번에 사랑하는 사람들께 소중한 마음 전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끝!